이집트의 성녀라고 불리는 마리아라는 분이 계셨어요. 이분은 4세기, 5세기에 살았는데요. 이분이 세례 요한이 걸어간 길을 따라서 사막에서 지내기 전에 이 여자는 젊은 시절을 사회 규범에서 벗어난 쾌락을 쫓고 남자들을 유혹하면서 살았다고 합니다. 난잡한 삶이 극에 달했을 때 이분은 순례자들을 타락시킬 목적으로 예루살렘을 방문했답니다. 그러나 도리어 이 여자는 자신의 죄를 깊이 깨닫고 그 이후로 광야에서 참회와 고독의 삶을 살았습니다. 마리아의 철저한 변화는 하나님의 은혜와 십자가의 회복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를 잘 보여줍니다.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. 부인하기 몇 시간 전만 해도 베드로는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마다하지 않겠다고 장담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베드로는 자신의 실패를 깨달았을 때 심한 충격을 받았습니다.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베드로가 몇 제자들과 함께 고기를 잡으러 갈릴리 바다에 있을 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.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예수님을 부인한 횟수만큼 예수님에 대한 그의 사랑을 세 번에 걸쳐 고백할 기회를 주셨습니다. 그런 다음에 예수님은 베드로가 사랑한다는 말을 할 때마다 그에게 주님의 백성을 돌보는 그 사명을 맡기셨습니다. 주님이 보여주신 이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서 베드로는 교회를 세우는 일에 핵심적인 역할을 감당했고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바쳐서 순교를 했습니다.
우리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인생 얘기를 할 때 실패와 패배한 일들을 장황하게 늘어놓으면서 시작할지 모릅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그 결과는, 그 마지막은 언제나 다르게 맺어집니다. 하나님 그분의 은혜로 여러분과 저를 구원하시고 변화시키십니다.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은 어떤 식으로 경험해 보셨습니까? 그분의 은혜를 어떻게 다른 사람들에게 여러분도 보여줄 수 있을까요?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죄인에서 성도로 변화되었습니다. 아멘.